네, 그건 알아줘야 돼. 내 일부러 악시랑 듀오할 거 생각해가지고 악시랑 듀오하기 전부터 욕 안 하는 거 지금 하고 있어. 욕 없잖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욕 안 하잖아. 욕 안 하지. 하나도 안 하지. 조금밖에 안 하잖아. 내 욕 안 하는 거. 악시만 팬분들은 이제 욕하는 거 싫어하시니까 다들. 그래서 내가 욕 안 하는 거를 악시랑 듀오하기 전부터 신경 쓰고 있었어. 그리고 지금 실제로 욕을 별로 안 해. 내가 인정하잖아. 내 방에서 인정하면 끝난 거야. 악시형 3번 웃기라고? 아까 한 번 웃었어. 두 번만 더 웃길게 그러면. 악시야,
응, 응.
웃음 참지 마라.
안 참지. 좀 웃겨줘.
미니언들이
응, 알았어.
우리
생성되었습니다.
내가 노력해볼게.
어디가?
마음 내키는 곳은 어디든.
웃고 싶은가 봐 얘는.
근데 너랑 하면서 나이키 많이 만드는데?
응. 나이키? 입꼬리로 나이키 만든다고?
그러니까 소리는 안 내지.
응.
나이키 많이 만들어.
아, 그래? 너는 첫 번째 입꼬리부터 약간 올라가.
나 진짜
그리고 두 번째 막 웃고 싶은데 참어. 세 번째 터져. 새어나와 소리가. 아, 진짜 그렇게 가 얘는. 소리가 막 새어나와. <laughs> 이렇게 한 번씩.
날 왜 사랑해?
그리고 이제 자기가 웃은 거를 되게 민망해한다 얘는.
나중에 해.
되게. 그래가지고 민망함을 감추려고 몇 마디를 막 해.
나 사랑해.
이게 패턴이야. 그 패턴을 한번 두 번 만들어 볼게 내가. 공감할 거야 악시만 팬분들. 들어가!
이따 뭐 하고 싶어?
들어가?
뭐 하실까?
들어가야지. 최대. 나이스.
쓰레쉬 노플.
악시 입캠 하자고? 입캠 인증하자고? <laughs> 뭔 입캠이야. 손캠도 아니고.
뭐란나, 이거 자꾸.
아, 돌았나, 마. 마, 도란나. 도, 란. 악시에 대해서 내가 좀 해줄게. 그리고 혹시 악시만 팬분 중에, 여자 팬분 중에, 아, 나는 진짜 팬심도 팬심이지만, 악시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고, 혹은 더 나아가서 악시를 좀 꼬시고 싶다. 저한테 연락하세요. 제가 지금 당장 안 되지만, 제가 악시랑 듀오하면서 악시에 대한 정보를 전부 다 습득하고 필요한 분들께 무료로 봉사하겠습니다.
자기야, 나만 바라봐.
내가 왜 꼬셔? 악시야 뭘 좋아하는지.
끝내주니까 좋아?
그럼 최고지.
갔다?
가자. 가자.
자야, 내 생각에 놀이 큰일 났어.
가자. 아니야, 아니야. 가지 말자.
얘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맞지?
어, 얘는 좀 아닌 것 같아.
진이 살이네. 좀 살릴 줄 아네.
살릴 줄 아는 친구네.
우리 탑럭스야?
난 행동을 취할 영감을 불어넣지.
내 캠을 하는 거는, 나는 캠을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내가 캠을 시작한 이유가 뭐냐면은, 그 비언어적인 표현을 좀 더 하고 싶어서였거든?
인정할게. 지난번엔 내가 정말 잘못했어.
방송에서. 근데 악시는 원래 잠방이니까 캠방이 없는 게 나아.
제법 잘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악시가 막 이렇게 막 웃기려고 막 이렇게 막 몸개그 하는 편 아니잖아?
어, 이러면 잡는데. 세주아니가 아니지?
재미 좀 보고 싶으면 그러든가.
아, 좀 일찍 들어갈 거 미안하다. 내가 좀 늦게 들어왔어. 가는 거야 마는 거야 이러고 있었어 방금.
아니, 아니, 괜찮아. 아, 난 세주아니가 오길래.
그러니까 아, 세전이 올랑말랑했어.
라칸, 날 보면 행복해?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나는 좀 이게 비언어적인 표현을 좀 더 자유자재로 하기 위해서.
어?
어?
쏘리, 쏘리. 복수해줘?
아, 복수해주려고 그랬는데 안 맞았어.
아군이
힐 빠졌지?
어, 빠졌어. 나이스. 아,
아, 나 이런 저 방금 피했으면 잡았는데 넘기는 거. 이거 노플이다. 노플이다. 잡아라. 못 잡으면 진짜 너는.
라인 좋다.
야, 세주 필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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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야, 라인 좋은데?
No no, 하지마. 땡! 자식 말이야!
거 나는 편한 거 좋아하는데.
왜 이렇게 궁금해하냐, 니네는 얼굴을.
여자들은 죄다 라칸을 노리던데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모르면서 말이야.
나는 좀 오히려 악시 얼굴은 진짜 하나도 안 궁금한데, 나는 만나려면은 또 만날 수는 있어요. 내가 또 울산 가면 또 만날 거야. 근데 나는 하나도 안 궁금한데, 제 얼굴은? 어? 난 제 분위기가 좋은데?
남?
난 제 분위기가 되게 좋아. 그 실력, 어? 그리고 방송 분위기 이런 게 좋은 거죠. 얼굴 하나도 안 궁금한데 왜 이렇게 궁금해하냐, 니네는? 니네는 이상해.
너 방에 게이가 많아서 그래.
야, 이게 뭔, 야! 야, 뭔 소리 하는 거야, 갑자기. 어, 이 새끼 살살 드립치기 시작하네, 이제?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게이라니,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진짜, 어, 새끼 살살 들어간다, 슬슬, 어?
Thank you. 갑자기 훅 들어오네. 지금 나이키야, 이 새끼. 알고 있어, 나는. 지금 나이키에서 방금 이번에 게이가 많은가 보다. 어? 딱 봐도 씨. 아, 나 진짜.
진 닌탑?
응?
이 정도면 깜놀하겠지? 이 다음엔 뭐야?
또 다른 길, 또 다른 땅.
소리 안 내고 존나 웃어.
그래.
그것 때문에, 이 새끼 웃는 거, 웃고 있으면서 안 웃는 척. 아파, 아파, 아파. 쓰레쉬 잡아야겠네. 아, 이런, 이런, 이런. 내가 보기에는 내가 약간 드립 치잖아. 그럼 얘가 실력이 방금처럼 막 쓰레쉬한테 그랩 끌리거나 하거든. 내가 막 드립 치면은. 내가 보기에는 웃음 새어날까봐 손으로 입 막고 있다, 내가 보기에는. 어이구, 어이구, 미안, 미안, 미안.
내가 널 찾을게.
어휴, 헛소리 하다가, 어이구, 어이구.
아니야.
입을 틀어막고 웃고 있어. 나 먼저 때려.
눈. 아, 근데 세주아니 4렙이네. 부르기 좀 그렇다.
뭘 빡세, 임마, 빡세기는. 시작도 안 했는데.
자야가 임기응변을 잘하라고 했는데 나머지
중렬이 왔다 갔네, 그러고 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쟤도 왔다.
나 궁 있어서 안 죽는다, 나는.
인간들은 왜 마법을 못 듣는 거지?
무언가를 쌓아올리느라 늘 바쁘니까.
근데 쟤네 잡을,
야, 빡세다고 닌탑 가면 안 되지, 임마.
예, 쟤네.
근데 이거 애들 있잖아.
간신다. 애들 집 가지 않았을까?
가자, 그럼.
최소.
잡겠다, 저거는. 야, 점화 잘 걸었다. 야, 너 이런 거 되게 잘 걸더라, 점화. 짜증나게.
나이스.
존나 짜증나, 너, 이런 거. 아니, 상대방 입장에서 물론. 근데 너는 주문도 두꺼운 거 아니야? 고대주화 가는 거 아니냐?
거의 다 그거 가던데 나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아, 필요한 건가? 어, 그럼.
아, 배가 너무 고프다. 밥 안 먹고 방송했더니. 아, 방송이 끝나잖아. 그럼 배달 음식도 문을 다 닫고, 보쌈 같은 거 시키기에는 혼자 먹기엔 양이 너무 많고, 아, 뭐 먹을 것도 없고, 그럼 맨날 씨발 방송 끝나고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아우, 컵라면 먹었어, 어제는. 어제 PC방 느낌 내면서 편의점에서 육개장하고 김치, 조각김치 좀 사다가, 어?
한땐 어디든 마법이 넘쳐났지.
존나 막 PC방에서 하는 것처럼 막 연기하면서 먹었어.
바스티아말로 옹 오보사트랄까?
어야, 씨발, 어? 연기하면서.
방송 도중에 미리 주문하라고? 나는 방송 도중에 뭔가 하는 게 되게 싫어. 님들도 아시겠지만 난 방송 도중에 화장실도 안 가. 나는 방송을 되게 신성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방송 도중에 내가 항상 최선을 다해야 되고, 방송 도중에 화장실 가는 것도, 방송 도중에 뭘 먹는 것도, 다른 행동 하는 것도 별로 좋아하질 않아, 나는.
가는 중.
나 다 피했다. 얘네 스킬 다 빠졌다 지금. 그랩 쿨 5초.
나 궁 15초?
뭐해?
방송 전에 사와야 되는데 방송 전에 항상 직전에 일어나. <laughs> 자다가 어디 갈 여유가 없어. 씻고 방송 바로 켜야 돼. 아니면 시청자들한테 존나 혼나.
재미 보고 있는 거야?
야, 방금 좋았다. 와드 박는 거 나랑 같이. 야, 우리 진짜 호흡 오진다. 어?
너도 박았어?
나도 박았어. 두 개 박았잖아 저기.
오, 두 개 박았네? 나이스.
야, 얘 와드한테 때렸어 지금. 심지어
야, 이거 그냥 깨부자.
진이 와드한테 때렸다고 여기. 피 깎여 있잖아. 서로 와드 하나씩 했어.
야, 실패네.
이거 누구야? 일라오이네? 일라오이 잡기 힘들 텐데.
1라운드에 사실 좀 빡셀 것 같아. 쟤들도 안 보이거든?
파밍하고 빼자. 빼자, 빼자.
빼야겠다. 뭐고. 어?
아, 뭐야!
이런, 이들이야.
촉수가 때리네, 이거? 나 일라오 스킬을 몰라가지고. 야, 미안해. 아, 여기 나오는 촉수도 때리는구나.
까비, 까비.
나 이거 날라오는 촉수만 오는 줄 알고 그것만 피했는데, 아, 그것도 때리는구나. 일라오 한 판 해봐야겠다. 저거 하도 세가지고 저거 내가 다른 챔피언은 안 해도 그냥 대충 피하면 살거든. 그냥 대충 스킬 몇 개 알고. 근데 일라오이는 뭐 피해도 죽으니까 너무 세가지고 저거 한 판 해봐야겠다.
오, 다한이님 가나요?
다한이님 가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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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한이님, 오! 죄송합니다.
우리의 존재 그 자체가 혼돈이다. 그러라고 해.
나 가고 있어. 한 판 해봐야겠어 저거.
모았다, 모았다.
내가 도와줄게.
옷에 뭐가 많이 온다.
아, 악시 대신 리액션 해준 거잖아. 아, 아파.
와!
야, 왜 저렇게 세냐, 일라오이.
와! 와! 석현아, 와!
응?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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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웬데, 뭔데?
야, 백두산 하기 귀찮아가지고 한 번에 5050개.
5050개?
와, 우리 사장님님.
아, 귀찮으신가 보네, 백두산하기. 아, 이거 뭐야, 근데 왜 안 가, 얘?
어, 백두산 하려다가, 와, 5050개.
아, 탈진 걸렸네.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아, 아깝다. 아, 참, 뭐, 참, 지금 뭐냐?
아, 나 이런. 왜 이렇게 세? 그리고 왜 안 가, 얘는? 아, 나이스. 아, 이거 탈진 걸려서 못 잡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단인이 5050개.
와, 우리 사랑.
우! 우!
나이스.
리액션으로 죽어줬어요, 상대한테.
리액션이다, 이거.
야, 이거 못 잡아? 나이스. 리액션을 상대방한테 한번 죽어줬어요.
아,
불쌍하잖아. 진이 아까 전체 채팅으로 힘들다고 그랬잖아. 너무 빡세다고. 자비. 자비 좋았어?
고마워.
뭐가?
말 안 듣는다고 안 했어.
내 방송보다 리액션 좋다고? 악시 리액션 잘하네.
맞지.
석현아!
리액션 좋지.
석현아, 와!
아, 우리 다은님 감사해요.
석현아, 와! 와! 5050개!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리액션 좋네. 확실히 발전하고 있어, 지금. 발전하는 악시. 이 정도면은 존나 발전한 거야. 어?
난 좀처럼 멈출 줄을 모른다지.
야, 돌았나, 진짜. 석현아. 안 똑같거든?
왜? <laughs> 뭐라고?
아, 안 똑같다고.
아니, 너랑 똑같진 않았지만 네가 한 걸 묘사는 했어.
그래?
약간 서프라이즈 재현 느낌이야.
야, 근데 너무 이상하게 한다, 얘가.
서프라이즈 재현 느낌.
나 궁 30?
내가 좀 멋있게 해줄게, 다음부터는. 아! 피해주고. 나 궁 30, 나도 30. 궁 되면 들어가자, 우리.
오케이.
악시 방금 5050개 터지자마자 나이키 오지게 딱 입꼬리 올라가면서 소리 새어나올까봐 막 입술 틀어 막고 바로 그냥 난리 났어.
음,
내가 보기엔 5050개 받자마자.
나이키 지대로 딱 만들어졌어, 지대로.
근데 티 안 내는 거야, 지금.
지대로 왔는데?
아, 이거 죽었다. 이거 나 못 도와줘? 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 나도? 나 맞아줄게, 내가 맞아줄게. 일단 궁은 맞아줄게. 원래 안 도와줄라 그랬는데. 나이스.
에이,
원래 죽을 줄 알았는데 잘 살아나오네? 되게 잘 살아나오는데? 그래서 예상 외로 너무 잘 살길래 도와줬어.
타워 혼자 먹어.
되게 잘 살아나온다, 방금. 뭘로 살아나온 거야? 제드가 궁이 없긴 했는데.
나 궁 썼잖아.
아, 궁 써서 살아나온 거야?
음.
야, 그거 다음부터 살아나올 수 있으면 말해줘.
궁쿨이 딱 돌았어.
나 몰랐어. 아, 못 살아나올 줄 알았어.
아, 아, 딱 돌았어, 딱. 쿨이.
아, 쿨 딱 돌았어.
어.
아, 나 죽을 줄 알고 버리려고 했거든, 방금. 근데 살아나오길래.
괜히 아키벌레라고 불리는 게 아니야. 더러운 새끼 아주 그냥 씨발.
뭐 어때?
아예 욕하면 안 되지.
나 정도 되니까 쓰는 거지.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래, 욕 좀 하지 마.
아니 나는 네가 그 적으로 너를 만났었잖아 예전에. 응? 근데 네가 바퀴벌레처럼 살아나가는 장면이 떠오르는 거야 머릿속에서.
음, 음.
그래서 짜증나서 욕했어. 미안해.
<laughs> 나 좀 바쁘거든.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해요. 미드 가자.
괜찮아, 괜찮아. 아직도 나이키 안 풀렸어.
반성할게. 5050개는 얼마나 오래 가는 거야? 5050초 가는 거야?
백두산 오랜만에 터지니까 나이키가 뭐지?
일라오이 하는 새끼들은 이상해. 지가 들어오면 막 다 잡는 줄 알아. 일라오이 애들은 지가 막 들어오면 다 잡는 줄 알아.
맞아.
결국 나만 믿고 있잖아.
아, 진짜 이상해. 아, 지가 막 그냥 막 궁 쓰고 막 들어오면은 다 잡는 줄 알아. 근데 이게 티어 좀 올라가면 안 당해주거든.
그,
그래서 일라오이가 한타가 안 좋은 거야. 그래서 평균이 낮은 거야. 이 아래 티어에서는 잘 죽어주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걸 건축물이라고.
근데 웬만한 원딜 좀 한 애들은 일라오이한테 안 당하지. 템 좀 나오면은. 근데 나는 이제 일라오이 스킬을 몰라서 당하는 거고, 좀 원딜 한 친구들은 안 당해요.
자야?
응?
내 부실골풀 다까지는 개사기야. 솔직히 개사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부실골은 일라오이 밴해야 된다 생각해 난 솔직히. 럭스 있었냐? 그러고 보니까?
체제를 뒤엎기 위해선 입력의 시간이 필요하지.
방금 알았네 나도.
깃털 칼날도 물론이고.
나도 아까 저거 방금 처음으로 봤어.
나 공수템 2개 가야지. 아, 난 개인적으로 그냥 뜬금없지만 그부 좀 다시 리메이크 전 그부 좀 다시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그거 좋은데.
그러니까 그거 재밌는데. 아, 그거 다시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알지? 사랑하는 거?
아, 존나 그건 진짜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인간의 마음은 어떻게 표현해도 부족한데 말이야.
마피아 그부 딱 하면 타격감 장난 아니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재밌거든 리메이크 전 그부가.
아군이
좋은 건 둘째치고.
그분은 마피아,
인정? 악시야 너도 재밌었지? 리메이크 전 그부
kiting 하는 게 재밌지 않았어?
존나 재밌어. kiting 하는 거 막 통통 때리면서.
응.
뭐 하는 거야. 일라오이 들어오면 그냥.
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타격감 제대로였는데, 리맥전 그브 진짜. 아.
잠시도
ER크 풀평하면 그냥 다 뒤졌는데, 그냥. 아. 뭐야?
룩스.
앞으로 그림자 쓰고 뒤로 플래시 쓴다고? 니가 이즈리얼이야?
흠.
어? 이즈리얼이야, 니가? 어?
두고 그
와? 진짜. 와! 야, 잘한다, 럭스.
왜?
진짜.
왜?
포탑을
나 지금 가고 있긴 해.
야, 석현아, 석현아, 석현아.
나 힐 있어, 나 힐 있어, 나 힐 있어, 나 힐 있어. 힐 줄게.
석현아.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궁 쓰지 마라. 여기서 궁 쓰 다 죽는다. 궁 쓰지 마라. 죽여, 죽여, 빨리. 아!
안 돼. 살려주고 싶었는데.
방금 악시 목소리 존나 컸다. 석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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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현아! 석현아!
급했어, 급했어.
5050개! 다니 5050개 감사합니다! 아, 미안해. 안 놀릴게. 미안해.
급했다고, 급했다고.
급할만 했어. 인정, 인정. 유령무희 갈까? 유령무희 가야지. 미안해. 야, 내일도 나 줘! 나 줘. 아키벌레라니까? 에, 안 죽어. 살았잖아. 지 혼자 또 살아가잖아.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바스타야의 정기가 흐려지고 있어.
인피 가서 치명타 100 찍자고? 안 그래도 갈 거야, 임마. 라칸만 본다고? 야, 쟤 너만 본다는데?
나 어차피 단단해. 좀 개득이지, 뭐.
내가 힐 써줄게, 너한테 무조건.
미안할 거 없어.
나 어차피 궁으로 살면 되거든?
기.
여기는 천조각들인걸.
나 힐 무조건 넣어줄게. 나도 경상도 말투 해달라고? 그냥 연습 중이야. 근데 오늘 연습해왔는데 아니래. 그래서 그만하기로 했어. 내일 하려고.
연습 더 해요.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오늘은 내가 얼만큼 좋아?
어제보단 더, 내일보단 덜.
아, 그러면 영화 배우들은 참 대단해. 근데 나는 잘 모르겠는데, 낚시야. 아, 네 영화 안 보는구나.
음.
경상도 분들한테 좀 궁금한 거 있어. 영화 보면은 범죄의 전쟁이나, 어? 신세계 이런 거 보면 막 느와르 영화에 경상도 사투리 많이 나오잖아. 그런 거 배우들 경상도 사투리 진짜 잘하는 거야? 잘하는 거야?
와이엄 가시.
아, 진짜 잘하는 거야?
Das ist good enough.
잘하는 거 아니야?
니가 알지. 내가 어떻게 알아, 임마! <laughs>
그 뭐고, 그 뭐, 잘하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래? 에이, 씨빠브라더!
미드 밀자.
내가 필요하면 휘파람을 불어.
나는 궁이 있어서 안 죽어요. 알겠니, 얘들아? 아, 이거 전라도 사투리야? 아, 그래? 미안. 나 다 몰라, 사투리를. 어시는 일단 붙여놨어, 일단. 일단 니네끼리 해봐. 일단 나 일라오이 궁 들어가기 싫어. 일라오이 궁은 나 싫어하거든, 되게. 니네끼리 일단 해봐. 나 억지로 부수고 있을게. 일단 억지로 부셨어. 지금은 들어갈 수 있어, 이제.
Oh my god. 여기 딜이 없냐?
아니, 딜을 많이 넣는데 애들이 자꾸 채우고 와, 집 가가지고. 나 딜 많이 넣는데?
아, 우리 근데 딜러가 없었다, 다. 니도 근데 진짜 엄청 팬 것 같은데, 얘들.
집 안 가서 캬라고? 방송 보고 있냐? 추천 눌렀냐, 임마? 추천 눌렀냐? 야, 근데 있잖아. 나는 있잖아. 내가 만약에 BJ랑 이게 해가지고 적팀 걸리잖아. 그럼 난 시청자들한테 관심을 일단 받고 싶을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어? 만약에 내가? 관심 받고 싶어? 근데 난 저렇게 안 할 것 같아. 좀 더 재밌게. 아, 이게 뭐야. 지방 가서 캬가 뭐야. 아, 어? 아, 나 진짜. 좀 더 재밌게, 어? 방송 좀 살려줘. 어?
말 좀 들어.
석현아, 다 잡아줘.
알았어. 아, 너 왜 이렇게 잡아달라는 게 많아. 맨날. 하루도 빠짐없이.
응, 빨리 다 잡아줘.
일로와. 데리고 와, 애들.
너랑
혼자
데리고 왔다, 데리고
함께면 행운아야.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임마. 아.
와.
아.
와.
아이고, 죽여야 돼, 일단, 릴라오이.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아마도 그치만 우리 둘이 함께.
야, 쟤도 노플?
랄라. 랄라!
처치했습니다.
오늘은 죄다 미친들만 보이네. 아니, 말고.
새끼야, 죽어, 임마. 어디를, 새끼가.
나이스.
내 팬 아니면 뒤져, 새끼야. 내 팬 아니면 넌 져야지, 임마. 난 내 팬에게만 관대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누하는 놈들은 다 맘에 안 들어, 하여튼. 하여간 누누하는 애들은 다 맘에 안 들어, 그냥, 어?
걱정 마. 남자.
나 이거 승급전?
방풀해도 상관없어요. 편하게 하세요. 플랜님들, 다이아님들, 편하게 하세요. 방풀해도 상관없어요. 하세요. 뭘 안 하니까. 하세요. 편하게. 누가 하지 말래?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승급전이네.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고 저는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방송 보러 가세요, 님들. 방종할게요, 님들. 방송 오늘의 방송 추천.